2025 제네시스 GV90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새로운 플래그십 전기 SUV로서 럭셔리함과 첨단 기술의 정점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현대차 그룹의 전동화 전략에 따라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된 GV90은 대형 SUV의 고급스러움과 전기차 특유의 정숙성, 파워풀한 퍼포먼스를 결합하여 프리미엄 고객층을 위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GV90은 외관부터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전면부에는 제네시스의 시그니처인 두 줄 쿼드 LED 헤드램프가 입체적으로 배치되어 세련된 인상을 주며, crest 그릴은 전기차 특성상 막혀있는 디자인이지만 제네시스 특유의 고급스러움을 잃지 않습니다. 후면부 역시 슬림한 LED tail lamp가 좌우를 가로지르며 차량의 너비감을 강조하고, 전체적인 디자인은 강인하면서도 우아한 라인을 통해 프리미엄 SUV로서의 면모를 드러냅니다. 차체의 크기 역시 상당히 큽니다. 약 5.2m에 달하는 전장과 3, 2m 이상의 휠베이스는 내부 공간 확보에 큰 장점을 제공하며 6인승 또는 7인승 구성이 가능해 대가족이나 VIP 전용 차량으로도 충분한 경쟁력을 지닙니다. 실내는 진정한 럭셔리 공간이라 부를 수 있을 만큼 정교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천연 나파 가죽, real wood trim, metallic point 등 고급 소재가 아낌없이 사용되었으며 디지털 콕핏과 대형 OLED 디스플레이, 제네시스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어 사용자의 감성과 직관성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특히 GV90은 2열 좌석에 초점을 맞춘 구성이 돋보입니다. 퍼스트 클래스 항공석을 연상케 하는 독립식 시트는 전동 조절은 물론 마사지 기능과 냉난방 기능까지 탑재되어 장거리 이동 시 최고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리어 엔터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함께 전용 조작 패널이 있어 2열 승객도 모든 차량 기능을 직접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파워트레인은 현대차그룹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eGMP의 차세대 버전을 기반으로 하며 듀얼 모터 기반 사륜구동 시스템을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최고 출력은 약 400kW 이상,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가속하는 대약 4초대의 성능을 발휘하며 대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민첩한 가속력과 안정적인 주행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배터리는 이상 용량이 탑재되어 1회 충전 시 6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800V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18분 만에 10%에서 80%까지 충전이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GV90은 첨단 자율주행 기술과 주행 보조 시스템에서도 최첨단을 자랑합니다. 제네시스의 자율주행 기술인 HDA3는 고속도로에서 거의 완전한 수준의 자율주행을 지원하며 차선 변경, 차간 거리 유지, 곡선 도로 주행 등에서도 운전자 개입 없이 안정적인 주행을 이어갑니다. 또한 차량 외부에 장착된 라이다와 카메라, 레이더 센서를 활용한 360도 주변 감지 시스템으로 도심 속 주차나 좁은 골목길에서도 안전하게 차량을 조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 외에도 GV90은 스마트 주차 보조, 리모트 주차 기능, 디지털 키 2.0, OTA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 등 스마트 기술이 대거 탑재되어 사용자의 편의성과 차량 관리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차량에 탑승하지 않고도 스마트폰 앱을 통해 주차하고 차량 상태를 모니터링할 수 있는 기능은 고급 전기차의 차별화된 특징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주행 감성 측면에서도 GV90은 정숙성과 부드러운 승차감을 극대화한 서스펜션 튜닝이 인상적입니다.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은 도로 상황을 실시간으로 인식하고 댐핑을 조절하여 어떠한 환경에서도 최적의 승차감을 유지시켜줍니다.
동시에 차량의 무게 중심을 낮춰 주행 안정성도 뛰어나며 스포츠 모드 전환 시에는 더욱 날카로운 반응성과 핸들링을 보여주어 드라이빙의 즐거움도 놓치지 않습니다. GV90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전기차 전략의 정점을 상징하는 모델인 만큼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을 비롯한 북미, 유럽, 중동 시장에서 럭셔리 전기 SUV를 찾는 고객들에게 강력한 매력을 발산하며 향후 제네시스의 전동화 라인업 확대에 있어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가격대는 한국 기준 약 1억 3천만 원에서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며 고급 옵션 패키지를 선택할 경우 1억 5천만 원 이상까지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2025 제네시스 GV90은 럭셔리함, 첨단 기술, 정숙한 전기 구동 시스템, 넓은 실내 공간, 고급스러운 마감 등 프리미엄 SUV에서 기대할 수 있는 모든 요소를 충족시키며 한국은 물론 글로벌 고급차 시장에서도 경쟁력 있는 모델로 자리 잡을 전망입니다. 럭셔리 전기 SUV를 고민하는 소비자에게 있어 GV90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일상의 품격을 높여주는 특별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